낡은 아파트 입구에 서 있는 한 남자. 이별 통보를 받은 주인공은 열쇠를 돌려준다는 핑계로 여친의 집까지 찾아왔습니다. 쿨한 모습은 아니라지만, 그는 아직도 여친을 사랑하고 있었기에 멀리 시골에서부터 찾아온 것이죠. 하지만 어쩐 일인지 이미 열려 있는 여친의 현관문. 가비. 방에는 한참 수도관을 공사 중인 기사님이 계셨습니다. 이숙디 가비 하루터 디다 원트. "알로?" 잠시 후 들어오는 보조 알바. 갑자기 분노하기 시작하는 기사님. 셰슨 I'm n 주인공은 알바 청년의 도움으로 피신할 수 있었습니다. 일단 집 안으로 들어온 데는 성공했지만 바깥 상황은 매우 안 좋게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아파트 마당까지 밀려 o s a person who's a 대 e 대 s o n w 가득해져 버린 것이죠. 비에 t 흘러나오는 긴급 방송에서는 사건이 해결될 때까지 집 밖으로 나가지 말라는 권고만 있을 뿐 여친은 결국 돌아오지 못한 채, 날이 새버리게 되는데, 다음 날이 되고, TV 방송마저 멈춰버리게 됩니다. 야, 뭐, 주인공이 라디오를 찾는 사이, 화장실을 해결하는 청년. 에이, hört mal alle her! w i 이웃사람은 아파트 중앙형광을 막기 위해 내려와 보지만 달려드는 수많은 좀비들에 의해 희생되어버리만 합니다.

청년이 만든 새총을 믿고 밖으로 나가보는 두 사람 주인공이 어제 복도에 떨군 핸드폰을 회수하러 가는데 갑자기 울리는 뱃소리에 순식간에 몰려드는 좀비들 둘은 결국 안방까지 밀려나버리고 맙니다 가비 기대하고 받은 전화는 여친이 아닌데다가 핸드폰 수신마저 끊어져 버리고 말았죠. 그리고 얼마 후 b hey, hey. hey, hey. 친 아내를 위해 진통제를 부탁하는 유급 대 식량이 없었던 두 사람은 약품을 구하기 위해 모험을 감행하기로 하는데. This klingt etwas 벽면을 뚫고 이웃집으로 향하는 두 사람. 소리를 듣고 몰려오는 좀비들을 피해. 간신히 옆집까지 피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웃집 아주머니는 이미 좀비가 되어 있었고. 그 소리를 들은 다른 좀비들이. 더더욱 몰려오게 되죠. 일단 청년부터 피신시키는 주인공. 자신은 창고의 사다리를 이용. 다락방으로 도망을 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기적 같은 일이 벌어지게 되는데. 미시? 죽은 줄 알았던 여친이 살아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그곳에는 여친의 새로운 남친까지 함께 있었으니 <목소리가> 상처에 대해 의심받던 주인공은 결국 쫓겨나 버리게 되죠. 순식간에 돌아갈 곳이 없어져 버린 주인공 옥상을 이용 맞은편 아파트로 향합니다. 진통제를 부탁한 이웃에게 향하기 위해서 말이죠. 갈녕이드이 합디 타블렛. 서 이웃 집까지 도착한 주인공. 정말 다미감사 이웃은 진통제를 받자마자 자신의 아내에게 건네려 합니다. 하지만 아내는 이미 좀비가 되어가고 있었으니. 가만 그렇게 이웃은 좀비가 되어버린 자신의 아내와 함께 최후를 맞이하게 되죠. 그리고 장롱 위에 숨어있던 청년은 밖에 상황을 살펴보려다가 무언가를 발견하게 되는데 좀비들이 프리시에 매우 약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아파트 내에 생존해 있는 마지막 사람들. 살아남기 위해 힘을 합치기로 하는데. 이들은 강에 있는 보트를 이용 한국까지 도망가기로 합니다. 옥상으로 쫓겨났던 주인공이. 보트의 위치를 봐두었던 것이죠. 하지만, 사람들이 휴식을 취하는 사이. 카메라를 훔쳐 달아라는 배신자. 주인공이 쫓아가 카메라만은 되찾을 수 있었지만, 그만 좀비에게 물려버리고 말았습니다. e n n n d ich da, da 남은 두 사람에게 모든 후레시를 넘겨주는 주인공. 두 사람의 안전을 위해 자신은 아파트에 남기로 합니다. 두 사람을 떠나보낸 후 서서히 밀려오는 감염 증상, 그리고 이어지는 소란, 그의 앞에 다시 모습을 드러낸 전 여친. 자신의 습격하러 온전 여친을 있는 힘껏 끌어안는 주인공. 그는 그렇게 좀비가 되어갑니다. 버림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여친을 그리워하던 주인공과 고립된 장소에서의 긴장감이 불만했던 독일에서 만든 색다른 좀비 스릴러 람보크 베를린 언데드였습니다. 여러분 이제 아셨죠? 헤어진 사람의 집에는 함부로 찾아가면 안 된다는 것을요.